메카인 전곡항 마리나가 있습니다. 국제 행사를
안녕하세요. 오늘은 서울 근교 바닷가를 소개해드리려고 해요. 제부도를 시작으로 대부도, 오이도, 그리고 영종도까지 소개해드리고 조금 더 멀지만 강화도까지 준비를 해보았습니다. 처음으로 보실 곳은 경기도 화성시에 위치해 있는 제부도입니다. 저는 제부도와 전곡항을 왕복 운행하는 서해랑이라는 해상 케이블카를 타고 제부도로 들어갔어요. 제부도 물길은 하루 2번밖에 열리지 않기 때문에 자동차로 가시는 경우 물때 시간표를 꼭 확인하고 가셔야 합니다. 저는 12월 31일에 일몰을 보려고 제부도에 방문했기 때문에 망설임 없이 케이블카 티켓팅을 하고 10분 정도 대기 후에 바로 탑승했어요. 제가 탑승한 시간은 4시 52분쯤인데요. 케이블카에서 노을을 예쁘게 보기에는 정말 좋은 시간이었지만 이미 해가 지고 있는 상태라 제부도에 도착했을 때는 금방 어두워졌어요. 케이블카에서 내리면 이것저것 구경할 수 있는 마켓과 먹거리들이 있습니다. 제부도는 그렇게 큰 섬은 아니에요. 도보로 다닐 경우 약 1시간 15분이면 섬 전체를 다 돌아볼 수 있답니다. 저는 일몰 시간까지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고 날씨도 추워서 전동 자동차를 빌려서 다녔어요. 비용은 1시간에 5만 원이었고요. 1시간만으로는 살짝 촉박하긴 했지만 제부도의 랜드마크는 대충 다 둘러볼 수 있었어요. 조금 비싸긴 했지만 추운 날씨에 편하게 구경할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여기는 제부도의 포토스팟 중 하나이고요. 다음에 다시 오게 된다면 4시쯤에는 케이블카를 탈 것 같아요. 5시쯤 제부도에 도착하니 해가 너무 빨리 져서 마음이 급했어요. 제부도에는 카페도 식당도 정말 많았고 물론 바닷가라서 횟집도 정말 많았습니다. 조금 구경하다 보니 벌써 해가 다 지고 깜깜해졌어요. 돌아오는 케이블카는 오후 8시까지 탑승 가능하지만 저녁을 먹고 케이블카를 타기에는 시간이 애매해서 우선 케이블카를 타고 섬에서 나가기로 했어요. 밤에는 기둥에 불이 켜져서 낮이랑은 또 다른 느낌이 들더라고요. 밖으로 나와서 근처에 있는 조개구이집으로 갔어요. 조개구이 가장 작은 세트가 7만원 정도 하더라고요. 바닷가에서 직접 조개 구워 먹으니 나름 재미있고 좋았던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해물칼국수까지 먹고 제부도 여행은 끝이 났습니다. 두 번째로 소개드릴 곳은 안산시에 위치한 대부도예요. 대부도에는 펜션들이 쭉 들어선 타운 형식의 펜션 단지가 있어서 예쁜 펜션이나 풀빌라가 많은 편이에요.
Country lanes and coastal plains, endless views that we're passing through, making our way to a distant place, just us two.
날도 춥고 해서 저는 풀빌라를 빌려서 하루 자고 왔습니다. 대부도에는 탄도항, 유리선 박물관, 종이미술관, 바다향기 수목원 등 가볼 만한 곳도 많은 편이라 하루 숙소를 잡고 놀다 오기에도 좋은 것 같아요.
Somewhere new,
3층에서 바다가 한눈에 보여서 우선 실내에서 구경해봤어요.
watch the sky fade into the night.
2층에서도 서해 바다가 바로 앞에 보이더라고요.
With you in my arms, nothing can go wrong. We'll fall asleep on a starlit beach, just us two.
저는 실내에 있는 온수풀에서 놀다가 해질녘 노을을 보러 바다에 나가봤답니다.
Somewhere
숙소 마당으로 나가면 바로 바다가 보여서 정말 좋았어요.
노을 지는 하늘이 정말 예쁘더라고요. 서울과 크게 멀지 않은 곳에서 멋진 바다를 볼 수 있어서 특별한 경험이 되었던 것 같아요. 세 번째로 소개해드릴 곳은 경기도 시흥시에 위치한 오이도예요. 지하철 4호선과 수인분당선으로도 갈 수 있지만 오이도역에서 바다까지는 거리가 조금 있어서 버스나 택시를 이용하셔야 해요. 함상전망대, 선사유적공원, 그리고 수산시장 구경을 하시면 좋고요. 날이 춥지 않은 계절에는 갯벌 체험을 하기도 한답니다. 그리고 오이도의 상징인 빨간 등대도 보고 오시면 좋아요. 오이도에는 조개구이 가게들이 정말 많은데 저는 해물라면만 먹고 왔어요. 네 번째로 소개해드릴 곳은 인천광역시에 위치한 영종도예요. 영종도에는 을왕리 해수욕장과 왕산해수욕장 그리고 마시안 해변이 있고요. 여름에는 해수욕이나 갯벌 체험을 즐기러 오는 분들이 많지만 겨울에는 주로 낙조를 보고 주변 맛집에서 회나 조개구이를 먹기 위해 많이 방문하는 곳이죠. 그리고 예쁜 카페가 많기로 유명해서 오션뷰 카페에 방문하기 위해 영종도에 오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해변가에서 불꽃놀이 하는 사람들이 많아서 운이 좋으면 옆에서 불꽃놀이 하는 것을 구경할 수도 있답니다.
Shrug it off, say it's nothing, but we both know that just isn't true. Baby, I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곳은 인천광역시에 위치한 강화도예요. 강화도는 펜션, 카페, 맛집도 많은 곳이지만 오늘은 추운 겨울 특별한 시간을 보낼 수 있는 노천탕 온천과 족욕 카페를 소개해드리려고 해요. 이곳은 석모도 미네랄 온천인데요. 노천탕이 실내탕과 함께 준비되어 있어요. 노천탕에서 일몰을 볼 수 있고 아름다운 풍경을 보며 따뜻한 물에서 힐링할 수 있는 곳이랍니다. 두 번째 장소는 트라몬토라는 족욕 카페예요. 카페에서 통유리창을 통해 바다뷰를 감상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바다를 바라보며 족욕을 할 수 있는 이색 카페이기도 합니다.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이고요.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